이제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이제 본다면 횡격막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이런 네 경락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다 활성화됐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폐경과 대장경, 위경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경락들이 비활성화되면 이런 질환들에 노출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제가 그냥 아무런 병명이나 갖다 쓴 건 아닙니다. 이 폐경이 허했을 때 올 수 있는 질환들이고, 대장경이 허했을 때 올 수 있는 질환, 위경이 허했을 때 올 수 있는 질환, 비경이 허했을 때 올 수 있는 질환들을 상세하게 조사해서 여기에다 다 기록을 해 놓은 거거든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 영상을 세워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횡격막만 활성화되어져도 벗어날 수 있는 질환들이거든요. 이것이. 이게 이제 중기경락에서 전면경, 횡격막하고 관련이 돼 있는 경락들이고 질병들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건곤경락, 후면경이죠. 이게 골반막이 활성화되어지면 이런 경락들이 활성화되어져서 이런 질환들이 깔끔하게 극복이 되어진다는 얘기죠. 이런 질환들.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께서 한번 세워놓고 봐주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질환들을 앓고 계신다면, 자, 부정맥 있을까요? 부정맥 있는 분들 이 호흡 하십시오. 제가 장담드립니다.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이게 뭐 한번 살펴보십시오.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골반막이 열렸을 때 이렇게 에, 극복할 수 있죠. 다들 어, 눈 녹듯이 사라질 수 있는 질환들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원기경락, 측면으로 흐르는 경락들이죠. 여기에서 이것이 이 생식기막까지 열렸다. 그러면 이런 질환들은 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들어오게 되면 앞에 경락들에서 올 수 있는 질환들은 그냥 눈 녹듯이 다 물러간다, 없어진다 하는 것을 이제 말씀드렸고, 그것이 이제 국선도의 저항적 호흡이라고 하는 것이 중기, 원기, 건곤에서 그 강도가 있죠. 동작에 그런 저항이 점점 한 배, 두 배, 세 배라면 그런 저항이 심해질수록 호흡도 길어져야 되고 단전압도 더 높아진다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다시 말씀드리면 역생단 순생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경을 거쳐야 단이 형성이 되고, 또 절처봉생이라고 하나요? 절처봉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끊어진 속에서 생을 만난다.
또 여러 가지 그런 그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번뇌 즉 보리다. 즉 번뇌가 즉 깨달음이다 하는 것처럼. 그런데 대부분이 이렇게 순리, 예, 역생단 순생인 했듯이 순, 순리를 따르면 평범한 인간이 되고 역경을 거치면 단이 형성이 된다고 했는데, 그런 저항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그 호흡 방법들이 여타 수련 단체에는 많죠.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호흡을 하고 또 편안하게 앉아서 집중 명상을 하고 하는 것들은 어떤 뭐 어제도 열정과 정력을 얘기했듯이 열정을 되살리는 데서는 이렇게 깊게 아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어 하면 에고가 소멸되어지는 어떤 그런 삼매 상태는 빨리 들어갈 수 있으나 정력적인 측면에서는 뒷받침이 되어주지 않으니까 그 저하, 이, 그 지구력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 저조하다. 어떻게 보면 끝까지 갈 수 없는 것이다. 너무 열정만 풀어내다 보면 너무 허전할, 허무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정력도 채워야 된다 하듯이 모든 이런 수련법에는 이런 저항적, 어, 이런 정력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저항이 밑받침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십 년이 넘도록 자기가 좋아서 했다고 합니다만은 그렇게 예, 뭐 제가 원체 그런 쪽으로 좀 어, 혼자 좋아서 하는 걸로 즐기는 걸로 어, 타, 타, 성향이 타고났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그거는 십 년 동안 아무 대가도 없이 뭔가 할 수가 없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나 어, 거기에서 또 나름대로 의미를 찾았고, 또 요새 이제 멤버십이라고 하는 것을 이 오 등급까지 개설을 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렇게 실시간 방송에서 슈퍼챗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장착을 했고, 슈퍼 뭡니까? 슈퍼 스티커. <laughs> 그 다음에 또 모든 영상에 Super Thank you라고 하는 그, 그것을 누르게 되면 거기에서 저한테 이렇게 감사함을 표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다 활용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이 이 십 년이란 세월을 통해서 제가, 아, 유튜브의 모든 기능을 다 섭렵을 해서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게 된 기간이기도 하지만 이런 그 정력을 채우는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그렇듯이 여러분들께서도 꾸준하게 이거를 이, 저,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이제 접목을 시켜서 하시다 보면 이 국선도가 전체적으로 파악이 되면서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내 몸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듯이 마치 용, 어, 불교의 그 십우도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소에 끌려 다녔지만 나중에는 소를 타고 이렇게 소도 어, 아니면 목동도 없는 경지로 갔다가 다시 소를 타고 나와서 세상을 주유하는 직이라 그러죠. 세상을 길을 타고 노는 그런 경지. 그런 것처럼 자유자재로 활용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이런 그 열정과 정력이 다 같이 균형이 이루어지고 조화롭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다 하는 것처럼 이 국선도의 이 저항적 호흡이라고 하는 이 행공이 뒷받침되어져야 이 정력적인 측면에서도 채워지고 보강이 되어진다는 거죠.